거예요. 자, 강점 사정합니다. 그리고 지역 보건 체계 사정하고 현황 사정하고 변화의 영향 요인까지 또 사정해. 이거의 첫 번째 수준 보세요. 지역사회 조직화, 파트너십 개발, 그리고 비전 설정하고 네 가지 맵을 사정하고 그 다음에 쭉쭉 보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첫 번째를 물어보는 거예요. 그럼 첫 번째 단계는 뭐였었는데? 지역사회 조직화와 파트너십 개발, 요거예요. 답은 사 번. 그래서 아, 이것도 외워야 되겠구나. 그래서 저는 만약에 문제 또 나온다 맵이 나올 것 같아요. 네 가지 맵. 그러니까 요걸 또 외우자라고 표현한 거고요. 자, 이제 이십 번 갑니다. 자, 이십 번 기획하면은 우리 기획하면은 뭐랑 비교하자 해서 계획이란 단어랑 비교하자라고 표현했고요. 기획은 기획이든 계획이든 그전에 목적이 설정돼야 돼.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어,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걸 기획이라고 했고 하나의 아웃풋이 나오는 게 계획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거든요. 일단 옳은 것을 고르랍니다. 기획은 연속적인 과정이므로 일반적인 추세나 여건을 항상 재검토해야 된다. 그렇죠. 기획은 항상 연속적인 거니까 맞는 것 같은데. 자, 이 번 볼게요. 기획이란 목표를 설정하기 전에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결정하는 것이다. 맞아요? 기획이든 계획이든 그 전에 뭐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계획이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. 그럼 계획을 달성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건지를 결정하는 거죠. 결국 여기서는 기획이란 수행을 하기 전에, 수행을 하기 전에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결정하는 거야. 목적을 설정하기 전에가 아니라. 그래서 틀린 거고. 자, 세 번째입니다. 최상의 방법과 절차를 자동적으로 개방하는 조직적, 계획적, 동체적 과정이다. 맞아? 기획이 자동적이야? 그게 아니라 사람이 하는 거죠. 의도적인 거예요. 의도적으로 개발하는 음, 그런 과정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개방하는 게 말이 좀 오타가 난 것 같다. 그치? 개방하는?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? 자동적으로 개발하는. 개발? 하여튼 이게 좀 약간 오타가 난 것 같은데 개방은 아닌 것 같은데요. 그쵸? 자, 그러면 사 번입니다. 미래의 사건이 발생할 때 그것의 영향을 받아도 계획된 활동을 변경할 수는 없다? 아니죠. 변경해야지 뭐. 신축성의 원칙에 따라서 답은 일 번이네요. 자, 이십일 번입니다. 기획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것은이에요. 우선순위를 고려해서 자원을 배분한다. 괜찮지요? 자, 기획과정의 이해관계자의 참여를 배제한다? 큰일 나려고. 그쵸? 답은 이 번인가 봐. 자, 미래를 예측해서 필요한 활동을 결정한다. 환경 요건의 변화에 따라 계획된 활동을 변경한다. 괜찮습니다. 답은 이 번. 자, 이십이 번 프리시드입니다. 강화 요인이야. 그러면 소인 요인, 가능 요인, 강화, 아, 주변 사람들의 예, 그런 태도를 얘기하나 보다. 그러면 개인의 기술 및 지원, 자원, 뭘까요?
개인이 갖고 있는 기술과 자원. 가능 요인이지. 가능 요인. 그리고 대상자의 지식, 태도, 신념, 소인 요인, 소인 요인 또는 성향. 자, 보건의료 및 지역사회 자원의 이용 가능성, 가능 요인. 이제 자원 얘기 나오면 무조건 가능입니다. 자, 답은 사 번이네. 보건의료 제공자의 반응이나 사회적 지지, 강화 요인 맞습니다. 답은 사 번. 자, 이십삼 번 보시면, 아, 그거네. 선행 요인. 아, 선행 요인이 아니라 성향 요인이겠지. 이제 성향 요인. 그리고 강화 요인, 가능 요인을 진단하는 단계, 그러면 교육적, 조직적 진단 단계 또는 교육적, 생태학적 진단 단계를 얘기하죠. 답은 사 번. 자, 이십사 번입니다. 프리시드 모형의 교육적 진단 단계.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교육적, 조직적 진단 단계를 얘기하는 거고요.